오늘 이렇게 이른 아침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토요일 조찬이라는 시간이 사실은 일하는 직장인들에게는 좀 쉬어야 되는 시간이고 또 때때로 그 사회 활동을 많이 하시는 어르신들께서는 골프장에도 가셔야 되고 또 가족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되는 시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여기가 뉴저지인데 롱아일랜드에서 <laughs> 오신 분들이 계신데 한 2시간 걸리셨다고 우리 김민선 전 한인 회장님께서 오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우리 그 라디오 코리아의 김경주 대표님도 와주셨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 우리 연합뉴스의 고일한 특파원도 와주셨고 감사하고요. 또 저기 뒤에 앉으셨는데 매경TV의 김용박 특파원님들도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제가 미처 아직까지 인사를 못 드린 분들이 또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감사 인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간담회는요. 사실은 제가 이런 간담회 요청을 좀 받긴 했는데 제가 나가서 간담회를 하면 정치적으로 해석을 너무 많이들 하시곤 해서 그동안 이제 그 자제를 해왔는데 우리 노상석 회장님께서 아이고 하버드에서 지난 학기 동안 들은 거 혼자만 알지 마시고 좀 우리들 몇 사람 모여서 아침 먹으면서 얘기 좀 합시다 그러셔갖고 제가 아 네네 <laughs> 그렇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러고 있는데 우연히 그 경제인연합회 전 회장님, 권 회장님을 제가 뵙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 아 그럼 경제 얘기만 하시면 되지 않겠냐고. 그래서 이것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권 회장님께서 지금 우리 유 회장님께 말씀하셔갖고 뉴욕 한인경제인협회가 주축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한 분, 두 분 모이시다 보니까 전부 한 11분 정도가 모이셔서 지난 한 달간 십시일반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과거 100년, 미래 100년이라는 제목은요, 제가 MBC 기자로 있을 때 1999년 밤 12시에 나갔던 다큐멘터리 1시간 반짜리 프로그램의 제목입니다. 그 당시에 제가 이것을 제작하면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고인이 되신 이어령 전 문화부 장관님하고 같이 대담을 나누면서 지난 과거 100년과 미래 100년을 만들었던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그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느낀 것은 1900년대 초에 미국에서 예측했던, 그러니까 앞으로 100년 후에 2000년에는 세상이 이렇게 바뀔 것이다 라는 10가지의 예측이 있었는데 그 10가지의 예측이 거의 다 2000년이 되니까 실현이 됐고 눈앞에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스스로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가장 제가 기억에 남는 것은 1900년대 초에 이미 2000년이 되면 컴퓨터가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것이 문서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라서 아, 이것은 과거 100년을 보는 것은 미래 100년을 예측할 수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제 스스로 다큐멘터리를 만들면서 아주 깊이 공부를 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2000년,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치면 2000년 1월 1일 새벽 0시에 방송이 나갔는데 지금 2023년 6월 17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로부터 23년이 지난 지금의 이 23년이 제가 보기에는 지난 1900년대부터 2000년까지의 약 100년의 세월과 거의 맞먹는 속도로 큰 변화를 가져온다라고 제가 스스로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 지금 2023년부터 앞으로 2050년까지의 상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정말 눈 크게 뜨고 똑바로 직시해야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2050년 이후의 상황은 저는 사실은 예측이 좀 불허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런 저의 생각에서 과거 100년, 미래 100년, 고래싸움과 대한민국이라는 그 제목을 제가 선정을 하게 됐고요. 오늘은 과거 100년, 미래 100년의 역사 가운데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은 대부분 다 미국에 이민 오신 분들이니까 미국의 역사를 중심으로 미국의 역사 속에서 그 당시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미중 간의 갈등, 중국과의 관계는 어떠했는지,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과거 100년 사이에 미국의 역사가 대한민국의 역사를 어떻게 영향을 끼쳤는지 이런 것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1900년대의 뉴욕 5번가의 모습입니다. 왼편의 사진은요, 1900년의 사진이고요. 오른편의 사진은 1913년의 뉴욕 5번가입니다. 1900년대에는 뉴욕 5번가에 마차가 즐비했습니다. 1913년, 그로부터 약 13년 후에는 모든 것이 다 자동차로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아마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는 충격만큼 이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이 컸을 겁니다. 13년이라는 그 짧은 기간 동안에 마차에서 자동차로 세상이 바뀐 거죠. 이 마차에서 자동차로 바뀐 세상을 우리는 1, 2차 산업혁명의 산유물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 1913년에 자동차로의 세상이 바뀐 다음에 미국은 대변화를 겪습니다. 맨하탄만 하더라도요, 저 남부 금융가 쪽으로 가면 건물이 굉장히 웅장하고 아직까지도 쳐다보면 정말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그것이 다 1910년대에 만들어진 미국의 역사이자 또 세계의 역사입니다. 이러한 1, 2차 산업혁명을 겪으면서 이 세계는 그럼 어떠한 변화가 있었을까? 1900년대 전에는 아까 우리 유 회장님께서 언급하셨듯이 영국이 세계의 주도권을 쥐고 나갔습니다. 모든 거래가 파운드화로 결제가 됐던 세상입니다. 그런데 자동차는 영국에서 시작했지만 영국은 그 당시에 이미 기득권을 쥐고 있는 국가였기 때문에 그 기득권 국가가 마차, 마부들을 보호해야 하는 사회적 쉘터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붉은 깃발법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붉은 깃발법은 자동차가 마차보다 빨리 달리지 못하도록 하는 법입니다. 이 법을 만들어서 영국은 마부를 보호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기술의 발달은 그런 사회적 쉘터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영국에서 시작한 자동차 산업은 미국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산업이 꼽힌 곳은 미국입니다. 미국으로 넘어온 자동차 산업이 포드를 만들었고 이 포드를 중심으로 한 많은 부호들이 탄생하기 시작합니다. 록펠러도 그 당시에 부호고요. 카네기 뭐 이런 사람들이 철강산업, 뭐 금을 찾아서 이렇게 해서 1, 2차 산업혁명의 많은 그 낙수 효과를 미국이 보게 되는 거죠. 이러한 산업혁명의 결과 속에서 계속해서 양극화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양극화가 우리 사회에 굉장히 커다란 문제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도 농촌에서 도시를 찾아서 온 사람들, 또 기술의 발달을 쫓아가서 따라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기술을 빨리 습득하는 사람은 큰 부를 얻게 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굉장히 낙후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유행했던 것이 바로 소로스의 자연주의 사상입니다. 이 자연주의 사상은 1, 2차 산업혁명이 너무 빠른 속도로 세상을 변화시키니까 아, 이러다가 우리 다 망하겠구나. 응? 그래서 이건 도저히 안 돼. 그래서 우리 자연으로 돌아가자. 이런 철학이 싹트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람들을 포드가 자본적으로 자금을 뒷받침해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스턴 주변에 가면 여러 가지 그 역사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보다 더 많이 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소로의 그 연못도 있고요. 그리고 이 포드와 이런 자연주의 철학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친구 관계를 맺어서 이 포드가 그러한 분들을 기리는 많은 기념비적인 장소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강점이 바로 그러한 것이다 라고 저는 스스로 느꼈습니다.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증하는 문화가 이제 이때부터 계속해서 미국을 지속 가능한 성장, 요즘 말하면 SDG, 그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하게끔 시스템적으로 뒷받침해줬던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1, 2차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자동차 산업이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미국 경제가 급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늘 급성장은 또 급하락을 가져오죠. 왜냐하면 통화가 팽창하니까. 지금 얼마 전에 우리 COVID 19 때문에 돈을 많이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 할 수 없이 이거를 또 걷어들이기 위해서 지금 금리를 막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와 똑같은 현상이 미국에도 1930년대에 찾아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미국은 1차 세계대전에 관여를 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영국하고 유럽에서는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있었고 그 세계대전에 필요한 물자를 미국이 공급하는 상황이었고, 그러니까 미국은 당연히 경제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너무 통화량이 팽창을 하다 보니까 이 통화량에 대한 공급 조절에 실패를 하면서 1931년에 미국 대공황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때 그 당시에도 미국은 이 미국 대공황을 맞아서 뉴딜 정책을 피면서 경제가 회복됐지만 정신적으로, 철학적으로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제임스 스루스로 아담스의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이 정신적인 미국 국민을 지배하는 이 아메리칸 드림이 아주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되죠.
이 아메리칸 드림은 모든 사람의 삶이 더 풍요롭고 충만하여 각자의 능력이나 성취에 따라서 기회가 주어지는 땅에 대한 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분이 역사학자이고 그리고 작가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그 서시를 길게 써서 이것을 미국인들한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강조를 함으로써 풍요로워진 세상, 그리고 돈으로 뭔가 자꾸 그 부패해가고 망가져갈 것 같은 이 세상을 붙드는 역할을 하면서 이 아메리칸 드림은 지금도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기회 땅 하면 다들 미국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네. 이 아메리칸 드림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요. 이 아메리칸 드림이 탄생한 것이 미국 대공황 1930년대인데요. 중국몽이라고 들어보셨죠? 시진핑의 중국몽. 이 시진핑의 중국몽이 2010년도에 등장하거든요. 이 아메리칸 드림을 카피한 것입니다. 이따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그러나 차이점은 무엇이냐? 아메리칸 드림은 역사학자이자 작가인 위대한 어떤 정신적 철학을 기반으로 하는 사람이 끄집어낸 얘기이고, 시진핑의 중국몽은 어떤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넓히기 위해서 또 중국의 영향력을 넓히기 위해서 만들어진 top-down 방식의 것이다 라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드림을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그것은 단지 자동차와 높은 임금에 대한 꿈이 아니라, 이 말이 굉장히 이 당시에 어떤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세상에 대한 것을 묘사하는 말이죠. 타고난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을 수 있는 사회 질서에 대한 꿈이다. 이게 아메리칸 드림의 정의입니다. 물론 다 한 번씩 읽어보셨을 거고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메리칸 드림하고 이 문장하고 비슷한 것이 우리 대한민국에도 있습니다. 생각나지 않으세요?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국민교육헌장. 아직도 외우고 계시는 분. 우리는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여, 저가 초등학교, 국민학교 시절에 우리 그거 다 외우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도 그 문장이 남아 있습니다. 그 문장 아직 남아 계시는 분. 네, 저기 뒤에 몇 분 손 드시네요. 젊은 세대들은 아마 모를 겁니다. 그러나 시니어 세대들은 이 문장을 보면 어딘가 뭔가 비슷하다.
여기서 아마도 힌트를 얻지 않았을까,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드림은 기회의 땅, 그리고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을 수 있는 사회 질서에 대한 꿈이다 라는 이 철학을 바탕으로 물질 만능주의로 가는 미국 사회를 붙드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됐습니다. 아메리칸 드림은 공정한 결과에 중점을 두고 법치 아래 보호되는 기회와 국격의 개념과 이상을 대변해 왔습니다. 여기서 공정이라는 단어는요, 아직도 한국 사회에서 이 단어가 계속 때만 되면 등장합니다. 또 법치 아래 보호되는 기회, 이렇게 여기는 법치 아래 보호되는 기회라는 표현을 썼지만 한국은 법치주의라는 단어로 계속해서 뭔가 불리해지거나 뭐 권력이 무슨 일이 있을 때 이 단어를 사용하죠. 국격의 개념과 이상을 대변해왔다 그런데 과연 그럼 여기서 국격의 개념이라는 이 단어와 관련해서 국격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생각해볼 여러 가지 각도로 해석해볼 여지가 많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아메리칸 드림이 등장을 했던 그 대공황 시기 1929년부터 1933년 사이에 미국의 경제를 보면은요, 실질 GDP가 26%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살기가 힘들었겠습니까? 그리고 실업률이 25%에 이르렀고요. 그러니까 역사상 가장 급격한 경제 위축 시기를 맞게 됐는데 이때 미국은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philosophy로 이것을 극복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저는 이것이 미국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그리고 미국 사람들의 심장을 울렸던, 그리고 미국을 지킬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주춧돌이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미국이 이렇게 이런 경제 대공황을 맞아서 실질 GDP가 26% 하락하고 실업률이 25%까지 하락하는 이 경험을 다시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이 이후부터는 미국의 경제정책이 다각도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